주꾸미 얼마씩이에요?
이거는 45,000원 내렸어요. 5,000원.
45,000원이요?
5만 원씩 파는 걸 내렸어요.
이런 낙지는 얼마씩이에요?
8,000원.
8,000원이요? 싱싱하다. 진짜 꽃게가 엄청 크네, 사이즈가. 오늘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찾아왔습니다. 시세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어가 10,000원이야? 고등어 싱싱하다. 18,000원. 세 마리 10,000원. 인천 종합어시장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겠습니다. 와, 이거 봐.
어서오세요. 연어 참치예요, 선생님. 광어 참치인데? 광어 참치. 얘가 광어 참치. 먹어드려요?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보는 거지만 정말 신선해 보입니다, 횟집이. 민어. 이런 낙지는 얼마씩이에요?
안녕하세요. 방랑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인터넷 가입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참고만 하셔도 최대 46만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인터넷 가입이라 하면 다들 통신사의 본사나 대리점에서 가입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시죠? 하지만 이렇게 가입을 진행하면서 놓치고 있는 현금 사은품 혜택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인터넷 가입 현금 사은품을 최대 46만원으로 지정하고 있는 경품 고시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금 사은품을 받기 위한 방법은 인터넷 비교 사이트에서 가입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하는 사이트는 바로 머니마니입니다. 머니마니는 인터넷 TV 가입 전문 사이트인데요. 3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돼서 신뢰도가 높고 통신사별 요금제 및 가입 사은품을 비교할 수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요금제를 미리 선택하고 비교해 볼 수 있어 불필요한 상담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상담원분들도 친절하셔서 인터넷 가입에 대한 궁금한 부분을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고객 후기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지역별 다양한 많은 솔직 후기를 직접 볼 수 있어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홈페이지에 연락처를 남기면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 주말 공휴일 제외 한해서 자신이 원하는 시간대에 1대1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인터넷 비교 사이트 머니마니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의 인터넷 가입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8,000원이요? 싱싱하다.
전복도 10마리에 10,000원입니다. 35,000원. 꽃게. 오, 오늘 쭈꾸미 얼마씩이에요?
이거는 45,000원 내렸어요. 5,000원.
45,000원이요?
5만 원씩 하는 걸 내렸어요.
새조개는요, 사장님?
이거 싸요, 2만 원.
20,000원.
남당이. 이 먹어 지금 끝물이라 마지막으로 샀어요. 2만 원이 싸지.
아, 하하.
많이 드릴게요.
야, 백가재, 꽃게, 선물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멍게, 해삼, 안주거리 천지입니다, 여러분들. 멍게도 10,000원. 와, 꽃게가 40,000원이구나. 암꽃게. 갑오징어. 와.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한 마리 2만 원, 2만 5천 원.
2만, 25,000원. 꽃게가 가격이 여전히 아직은 한 40,000원대 유지하고 있어서 좀 비싼 듯 합니다. 와, 꽃게 크다.
사요?
여긴 35,000원이네.
게장거리, 알배기.
아, 하하하. 네.
오세요, 삼촌 잘해드릴게요. 요거는 국산 쭈꾸미.
쭈꾸미. 와. 국산 쭈꾸미는 얼마씩이에요?
45,000원. 요것도 5,000원 내린 거예요, 삼촌.
45,000원. 아,
지금 다른 데서는 48,000원 요렇게도 팔아요.
그래요?
예.
네.
오세요.
네.
쭈꾸미 사가지고 와요.
암꽃게 35,000원씩 합니다.
쭈꾸미 45,000원인데 알만 골라드릴게요. 하나하나.
몽땅 10,000원짜리도 있고, 새조개, 쭈꾸미, 꽃게 이런 거 위주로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우, 쭈꾸미 좋다. <laughs> 와, 간장게장. 게장 담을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꽃게가 엄청 크네, 사이즈가. 꽃게. 대게 좋다. 대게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60,000원. 킹크랩은요?
7만 5천 원.
비슷하네, 가격이. <laughs> 멍게 먹음직스럽다. 꽃게 엄청 크다. 이런 큰 꽃게는 얼마예요? 키로에 50,000원. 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쭈꾸미 싱싱하다. 갯가재, 꽃게 이런 거 위주로 진짜 많이 팔고 있습니다. 와, 야, 이게 인천 연안부두에 진짜 꽃게 많이 나왔네. 전복 12마리 10,000원. 조개가 10,000원. 혁화도 10,000원씩에 판매합니다. 전복 예전에 12마리 10,000원 사서 구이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8,000원.
났어요.
문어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3만 원이요.
30,000원. 키로에 30,000원씩. 여기 홍어 전문점이죠? 홍어 필요하신 분들은 연안부두에서 여기가 제일 유명합니다. 홍어 이쪽으로 구매하러 오시면 신선한 홍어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13,000원. 자, 여기는 선어 코너입니다. 선어 코너. 갈치, 조기 이런 거 위주로 진짜 많이 팔고 있네요. 그냥 조기는 어떻게 해요?
저기는요.
네.
얘는 4만 원, 얘는 5만 원 그래요.
아, 4만, 5만원.
생물이에요. 알이 많이 찼어. 조금만 치고요. 10,000원어치 사셔도 되고요.
4만원, 5만원 정도의 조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먹갈치도 많이 보이네. 민어 싱싱해 보인다. 민어는 얼마씩이에요? 아, 25,000원이요? 이거 다 횟감인가요? 아, 키로 25,000원. 민어 빛깔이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농어 키로에 얼마씩이죠? 35,000원. 35,000원. 오늘 여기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꽃게가, 봄꽃게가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대에서 45,000원대 이르고 있고, 쭈꾸미가 예전보다 한 2만원 정도 올라서 45,000원씩에 거래하고 있습니다. 한번쯤 이렇게 오셔서 인천 연안부두에서 수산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